오늘은 잼못타를 또 했어요. 잼못타 깨야 돼요. 근데 저는 보라색까지 왔어요.
아!
아이, 왜 또 제 동생은 저기 핑크 했어요. 연핑크. 아, 전 여기서 놀 거예요. 솔직히 재미없네요. 어, 음. 저는 여기다 그림 그릴게요.
우리 누, 우리, 우리 누나가 먼저 시작해서 그런 거예요. 가, 어, 먼저 같이 시작하면 같이 갈 거예요.
이야, 보이,
누나가 먼저 시작했어요.
보, 보이, 보이.
그러니까 저 선물로 구독해주세요.
아이, 뭔 소... 어, 근데 구독 좀 해주세요.
음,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 알림, 우리 알림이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 구독, 구독.
이렇게 하게 말 때려주세요. 근데, 어? 눈은 뭘로 만들죠? 구, 독.
뭘?
눈은 구독이에요! 여러분! 구독!
좋아요. 아!
아, 요. 눌러주세요! 눌, 아, 눌러주, <laughs>
아, 또 떨어졌어.
눌러주세요.
아!
네, 똥콩콩 빵빵 띠또 꼬치빵.
아씨.
어, 왕왕왕. 그럼 전 뭐하고 놀죠? 저 방, 아까 저거 숨어있거든요.
또,
근데 여기 있었고 여기 아파트먼트에서 떨어졌어요. 한번 이렇게 하고, 어, 오는 게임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얘가 사라졌죠. 그 다음 요걸 탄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렇게 가는 게임이에요. 점점 앞으로 가야 돼요.
어쩌라고요. 어쩌라고요.
얘네들이 왜 안 생겨나죠?
저, 어쩔래미요. 저쩔래미요.
아!
어쩔 바스리요.
떨어졌어요!
안 돼.
다시 갈게요.
<laughs> 그러니까 왜 떨어져?
아이 진짜. 어떤 친구가 왔어.
나도, 나도, 나도 떨어질 뻔했잖아.
어쩌라나. 이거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아.
누나 때문에 진짜 떨어질 뻔했어.
맞구나. 응, 응.
그래서 왜 무슨 냄새가 나나?
그래? 아, 저 이제 그게 고기 거의 다 왔습니다. 고기. 아까 고기.
고기가 뭐야?
아이, 고기.
<laughs>
고기. 아! 구독! 좋아요!
구독 구간. 거짓말.
어? 다시 했어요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야, 안 돼! 안 돼요! 아! 여러분, 저를 살려주세요.
Yes. 나 기다려.
나 보라색까지 가 있을게, 성아야. 여러분, 저 살려주세요. <laughs> 찌무티. 호이야, 호이야, 호이.
왜?
왜 이래?
왜야?
호이자, 호이자, 호이. 닌자 점프, 닌자 점프.
아! 아니!
왜?
아니! 나, 아니, 떨어졌어.
닌자,
나 어디서 기다려?
닌자 점프, 땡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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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!
저 이제 잠깐만요, 동생 좀 해줄게. 요만큼이나 남았답니다. 아직 많이 남았네요. 엄마, 여기서 놀고 있어요. 빰빰빰빰 빰빰빰빰.
아!
오이 플랜티. 음. 빙글빙글 돌아가는 성비의 하루입니다. 빙글빙글 돌아가는 성비의 하루. 쟤 왜 저러는 걸까요? 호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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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잉,
엄마가 또 핸드폰 안 줘.
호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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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잉. 잠깐만요. 갈게요. 빠이빠이.
엄마 몇 시인지 봐보라고.
뭐라고?
몇 시인지.
잠깐만요. 응. 열 시 삼십구 분.
누, 누나 한 시에 엄마 시작해야 돼.
응.
누나 미리 빨리 가.
여러분, 저 빨리 타워를 깨야 돼요. 음. 아이, 뭐해.
라바바바바 아. 라바바바바 아. 빠라바바바바 아.
오늘은 진짜 잼.
아!
아, 왜.
안 떨어지겠지. 떨어! 아니.
왜 이래? 오, 잠깐만, 죽으면 안 돼요. 뭐야. 예. 찌르비로. 아이, 비켜, 오성아. 야.
바보야. 바보 아니야?
응, 아니야.
오늘 아까 일차 점프했는데.
응.
바보.
야.
바보, 바보, 바보의 누나, 바보.
오.
어! 바보의 누나 똥꼬.
뭔
바보의 눈, 하, 똥.
오. 아이, 진짜.
아이! <laughs> 아이!
안 돼! 아, 됐다.
왜 저래? 빨리, 빨리, 빨리.
왜 이래. 똥을 싸세요.
느리게 가.
똥을 싸세요. 똥, 똥이야, 똥을 싸세요.
바보야?
똥, 이, 을, 배, 고.
그냥 점프만 하면 되는데.
근데 어제 제가 아니
어제 검은색이었잖아.
음 근데 검은색이었는데 그때 거기서 죽었는데 안 죽었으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깼나요?
다 뗐어.
근데 안 깼을 수도 있잖아, 오성아.
뭐라고?
야. 야, 아, 아, 안 돼. 오, 오, 다행히 여기에 떨어졌어요. 저 진짜 노란색은 아, 왜 자꾸 저 떨어지죠? 야, 우와, 여러분 살려주세요. 저 지금 심장이 완전 떨려. 엄마 왜 이럴까요? 아, 잠깐만. 자, 이제 진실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. 아, 손에서 땀이 나는데요. 잠깐. 야! 어! 왔어요! 야! 피는 닿지만. 아니! 어! 왔어요! 네, 왔습니다. 아직 위에가 많이 있지만.
처음엔 보라색이었다가 또 이따가는 또 하얀색이었다가 또 이따가는 또, 또 초록색이었다가 그 다음에 또 하얀색이 됐다가 대체 몇 번이야?
<laughs> 아니. 여러분. 그냥 빨리 올라오세요. 나 먼저 깨, 그냥?
어.
여러분, 그냥 저 먼저 깰게요.
아, 먼저 쬐 시간 다가왔잖아.
응, 빨리 갈게요.
근데 죽으면 나 지름질 한번 해봐.
어. 주, 지, 지름길? 어, 여러분, 저 지름길.
아! 아예!
내일 깰게요. <laughs>